오늘 자투를 먹을 건데 비숍이 죽었습니다.
쿰구 먹자 가시나요?
쿰구는 또 뭐야? 울라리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나 근데 어렸을 때 자투를 못 먹어봤거든? 좀 기대가 되긴 하네. 2단계 깨러 가야 되는데 내 피지컬이면 사실 문제는 없어.
그렇게 진심펀치는 자신만만하게 자쿰 2단계 퀘스트에 돌입하는데,
따, 따, 따! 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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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오케이. This is good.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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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거기도 아마 뚫려 있을 거야. 땅바닥이. 여기서. 아우!
거듭된 클리어 실패의 물약이 부족해진 진심펀치.
야, 이거 마을 한번 갔다 와야겠는데? 택배 보내드릴까요? 아, 근데 많이 필요 없고 3, 400, 400개면은 충분할 것 같은데? 확성기로 2단 대리 보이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네요. 대리는요, 키보드도 잘 안 눌러지는 이제 50대 60대 아저씨들, 할아버지들이 받는 거고, 나는 피지컬적으로 거의 정점에 다다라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안 받지. 야, 잠깐만, 여기서 그냥 뛰면 되나? 야, 여기서 내가 이거 맞고 튕겨놨나 아까. 이건 또 뭐야? 잠깐만, 이 입냄새랑 이 입냄새랑 다른데? 독이고 불이야. 아우!
늑대 새끼냐고 크크크.
자, 물약. <laughs> 야, 물약 배달은 어디 갔어? 예상대로 못 깼네. 뭘 예상대로 해요. 한 300개만 보내주세요. 400개도 필요 없어. 이거 내가 봤을 때. 야, 왔다. 아이고, 공짜로 고맙습니다, 무스탕님. 근데 내가 이제 분명히 100개도 최소한으로 받으란 거라고 했는데 내 손가락을 못 믿는 것 같은데? 내가 보여줄게.
저걸로도 부족한 거 아님.
진짜 절대 부족할 일 없어. 내 불화를 걸고 맹세한다. 동시 다음이야. 타이밍 지금이야. 아, 씨발. 야, 다 왔어. 제발 끝내자 이번에. 아, 힘들다. 내가 말했지. 내 불알은 내가 반드시 지킨다.
쿰구를 삼순으로 예약하고 기다리는 도중 사건이 터지고 마는데,
야, 잠시만. 이거 뭐야? 1트는 사고 나서 자투 아무도 못 먹고 갑니다. 2트분들도 알고 계셔야죠. <laughs> 아니, 잠시만요. 이거 어떡해? 나 이거 도망가야 돼. 아, 저거는 AS 해준다고요? 야, 근데 사고가 왜 났지? 아, 숍분이 렉 때문에 죽으셨는데 PC방 간다고 하셔서 2트는 문제 없습니다.
사고난 손님들에게 AS를 해주는 것을 보고 진심펀치는 공대를 믿고 레이드를 강행하기로 하는데,
작품 한번 보자. 오! 야, 무서워. 야, 존나 무서운데? 내가 바라는 거 많이도 안 바래. 3상. 덱스 16, luck 17. 많이도 안 바래요. 아니, 이상도 힘들다고요? 진짜예요? 아니, 내가 보여줄게. 이제부터 영상 팍팍 올라갑니다. 야, 잠깐만, 저기 누구 죽은 거 같은데? 야! 비숍 죽었다. 근데 resurrection 있어가지고 그 같이 살리면 돼. 다음 그거에 저 사람이 마지막 그거거든요. Resurrection이거든요. 왜 여기 있는 거야 이 사람. <laughs> 전 파티도 이 사람이 죽은 거 아니야. 또 죽는다. 그러면 진짜 그때는 그거 되는 거야. 야, 퐁퐁이 물약 빨아! 아니, 물약을 빨으라고! 아니, 물약 빠는 속도가 존나 느린데. 두 번째 옵션 자투가 3개가 떠야 돼. 그 다음 세 번째 돌파문 덱스 16 luck 16. 많은 거 안 바래. 몇 개야? 3개다. 야, 떴다. 떴어! 아! 몇 업 원하시나요? 솔직하게. 아니, 저는 솔직해요. 많은 거 안 바란다고. 이상 먹고 싶다고 나는. 떴으니 확인 누를까요가 아니고, 아, 누굴 바보로 하나 이씨. 확인 누르면 안 되죠. <laughs> 난 이게 느낌이 좋았어. 으아! 와, 진짜 이성으로 넣어주네. 금방 1순 2순 옵션 어떻게 뜨셨나요? 저 13, 10 <laughs> 유유. <laughs> 아, 나 3상원 했는데 이씨. 아니, 왜 이상이야. 아... 1트 사고 난 거는 비숍분이 벌금 지불하고 물어보고 싶네. 1트에서 사고 낸 사람이 퐁퐁인지. <laughs> 자, 딜 체크 한번 하러 가볼까요? 어디서 하지?
자투를 먹은 진심펀치의 다음 모험이 궁금하다면 구독.
아, 개 시원하다. 이게 자투 먹고 안 먹고 차이가 엄청 심하네. 왜 50 되자 말자 먹으라는지 알겠다. 야, 나는 근데 아직도 잘 모르겠다. 단도가 가져야 될 스킬을 전부 표도가 들고 있어. 피흐, 메소, up, <laughs> 플래시 점프. 근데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더라. Alchemist야 뭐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그 메소를 쓰는 직업한테 메소업이 없고, 아, 메소 explosion은 내가 봤을 때 잘못 만든 스킬이야. 차라리 뭐 요즘 같으면은 스택을 쌓아가지고 터트리는 그런 거는 <laughs> 모르겠는데 씨. 이후에 상승된 사냥 능력으로 잃어버린 시간 2에서 솔플로 leveling을 했습니다. 표도가 자투바를 좀 잘 받는 것도 있긴 한데 확실히 50 되자 말자 먹는 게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 야, 근데 나 좀 고민돼. 저는 솔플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나이트로드는 솔플을 못하거든? 솔플을 하려면 뭐를 해야 되냐면 단도를 해야 돼요. 단도를. 아, 그래가지고 나 그냥 단도 키울까 좀 고민되긴 해. 수금 빠르게 할게요. 저게 해봐요. <laughs> 그러니까 저분이 잘못했다기보다는 나는 이 <laughs> 시스템이 너무 충격적이야. 파티 사냥하려면은 priest한테 돈 갖다 바쳐야 되는 게 엽기입니다. 엽기.
야, 근데 개사기네. 님들 보여요? 저거 무적기거든? 광역 스턴인데 무적이 달려있어. 이게 표도거든요? 이 품격 보이죠? 이 미친 기동력 존나 재밌어 보이잖아. <laughs> 근데 얘는 이 직업은 할 게 이거밖에 없어요. 사냥터가 <laughs> 여기밖에 없어.
부메랑 스텝의 압도적인 품격에 결국 진심펀치는 단검도적을 키우러 가는데.
당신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아이디 뭘로 짓지? 부메랑 펀치.